브이로그는 해줘. 언니가 커피를 얼굴 가리고.
지금 들어가 있어. 그래서 지금 눈 최대한 안 마주치고.
알아본다. 알아본다. 알아봤다. 알아봤다. 알아봤다.
아이고 알아봐.
알아봤다.
아이고 알아봐 알아봐. 쑥 났더니 뒤에서 덮쳤지.
어. 알아봤어.
잖아.
어, 이미 했거든.
와, 알아봐. 어떻게 알아보지?
어, 엄마 진짜 좋아한다, 엄마는.
어떻게 알아봤지? 노는 게 제일 귀여워.
곰 좋아하네.
간식 많이 줘서 힘들었네.
사월이는 곰을 좋아하는 거.
앉아, 앉아. 옳지.
아직도 까마 이거 하나?
사월이 맘마 먹자. 사월이 맘마 먹자.
이거
반대로 누워. 반대로 누워.
근데 이거 어제 깎아놓은 거라 좀 갈변했거든? 근데 얘가 귀신같이 알아. 기다려. 이거 봐. 먹어. 이거 봐.
안 먹어 그래?
그래. 저번에도 그랬어. 먹어, 사월이.
먹네.
어머, 안 좋아하잖아.
어디 있어?
얘 떴어. 얘 이거 안다? 저기.
사월이.
먹어. 좀 어제보다 맛이 덜하네.
어? 뭐야?
자, 먹어.
안 먹네. 돌았는데?
냄새가 나나 봐. 락앤락 냄새?
사월아, 사월아. 뭐해?
사월아 자잖아.
사월이 앉아. 사월이 앉아. 사월이 앉아.
하지 말지.
귀여워서. 잘근잘근.
절대 지금 뺏기 싫어, 진짜 절대. 안 된다.
표정 압살인데?
이럴 때는 진정시켜줘야겠다. <laughs> 귀여워. 잘했어.
한 번에 다 쏘는 거야. 몰라 몰라. 알아?
키로수에 맞게 드린 거라.
네, 안녕하세요.